안녕, 팡구예요. 야, 저번에 즈디 up하고 있었... 씨바 바로 튕기네? 아따요 바이러스 새끼들. 자, 아무튼 저번에 즈왈트디를 up하고 있었죠. 그리고 경험치 스크롤을 개 낭비한 결과 어디 갔냐? 내가 창고에 넣어놨군요. 드디어 레벨 백십을 찍었습니다. 즈왈트 오메가몬 즈왈트 기삼에 들어가 있어라. 그래가지고 이제 즈왈트 D로 진화를 할 수 있게 됐죠. 미쳤다. 즈왈트 D를 먼저 만드는 이유가 사냥 속도 때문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종료 시간이 이십육 일 여섯 시죠. 지금 오전 네 시 이십이 분이거든요. 이 한 시간 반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 근데 즈디 만들어도 요 아래 박는 따로 커스텀 특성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흡수의 분노의 일격이란 걸 박아야 되는데 그 칠 점 오억이고 뭐 따로 사야 되거든요. 지금 새벽이라 파는 분도 없고 제가 아직 템을 안 팔아서 이억밖에 없어요. 아, 그리고 어떤 분한테 레벨캡 샀는데 저 알아보시고 하나를 공짜로 더 주셨고, 또 우리 길드 마스터분이 저 지문 없다고 십 강 세트을 주셨어요. 미친 감사합니다. 야, 맞다. 이 큐티 산타 모자 크리스마스 때만 공격력 십 퍼센트 오른 것도 주셨고, 또 상점에 요 경험치 백 퍼센트 증가 크리스마스 기간 때만 이거 판다는 거 알려주셔서 이거 이천 원에 샀고요. 암튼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이거 만들어도 어차피 사냥은 매기핵으로 해야 돼. 지금 칠십구까지 찍었는데 이 개같은 게임 이거 망한 이유가 있다니까? 어? 디알이 칠십에서 백까지 찍는 구간이 뉴비 폐사 구간이에요. 이걸 고칠 생각이 없나봐. 사냥터를 절대 안 바꿔. 제가 스펙이 있어서 그나마 이런 거지 스펙 없잖아요? 칠십에서 백 찍는데 시간으로 따지면 이십, 삼십 시간 걸릴걸? 누가 하냐고. 근데 또 백에서 백십 찍는 데는 사십 분이면 찍어. 뭐야? 파리마왕도 살짝씩 레벨업하고 있고요. 사탄 모드 로체몬. 아무튼 백십 찍어서 얘를 즈왈트 D로 만들어야 됩니다. 즈왈트 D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어요. 단계마다 성능이 다른데 삼 단계가 가장 좋겠죠? 얘는 요 마일리지 코인 삼백오십 개로 살 수 있는데 이게 하나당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삼백오십 개면 얼마야? 백칠십오만 원이죠. 현금 백칠십오만 원을 질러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카드가. 미쳤죠, 게임이. 하지만 저도 만만치 않은 미친놈이기 때문에 이걸 구해가지고 사버렸습니다. 원래 살 생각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모이더라고. 그래서 결국 사버렸지 뭐야. 자, 아무튼 얘를 진화시키려면 시간마을로 가야 돼요. 원래 오메가몬 즈왈트도 레벨 제한이 있는데 이벤트 때는 레벨 제한 오십일로 풀려서 예전 해놨거든요. 잠깐만, 얘가 아닌데? 도르핀! 여기 있다. 얘가 오메가몬, 검정색 오메가몬을 담당하고 있어요. 팬인가봐. 여기 있죠. 오메가몬 알터 B, 알터 S, 즈왈트, 즈왈트 D. 저는 즈왈트 D겠죠. 좋아. 오메가몬 즈왈트에 바이러스가 주입된 형태지. 아는 척 오지게 하죠. 레벨 백십 이상인 즈왈트와 이를 다룰 수 있는 레벨 삼백일 이상의 템이 모여야 해. 알겠어요. 자, 즈왈트 D 넣어주고 슉슉 에보르터도 넣어줍니다. 미친 진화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어, 나 떨려. 자기야 나 떨려. 아이, 파트너몬에서 풀어야 되네. 아이, 괜히 떨었네. 아, 기다려봐. 진화하기 전에 효과음을 꺼놓고 있었네. 진화하기 전에 일단 즈왈트 그걸 봐야겠죠? 스킬을. 와, 미친 즈왈트. 오메가몬 즈왈트는 블랙 디지트론이란 미친 거에 오메가몬이 감염된 상태입니다. 설정상 로얄 나이츠 오메가몬 그 새끼 맞고요. 예라이 착! 칼로 싹 베버리죠. 일 번 스킬은 가로캐논 원거리 단일기고요.
야, 핑크핑크하죠? 그리고 이 번 스킬은 그레이검, 근거리 전공기입니다. 그레이검이 전공기야. 이거 졸라 멋있어. 야, 미쳤지. 이게 오메가몬이지. 이 오메가몬 뭐야 이거. 야, 백사십. 최근에 만렙이 확장됐거든요. 백사십으로 확장됐는데 요, 요, 요게 오메가몬 즈왈트 D입니다. 제가 앞으로 저게 될 거예요. 자, 이제 진화하자. 간다. 에헤. 와우, 삼 단계. 미친 로마 숫자. 무려 오백만 비트. 간다. 아, 야, 미친. 오, 어, 미친. 나한테 나한테 드디어 이게 생길 줄이야. 야, 생긴가 봐요. 깡패 세 마리한테 두드려 맞고 온 복장이죠. 다리는 아주 알쌍해졌어. 걔 멸치가 됐는데 오메가몬 즈왈트에서 얘가 감염이 된 겁니다. 누군가에 의해 바이러스를 주입당해서 미친 버서커로 변했어요. D는 defeat란 뜻이고요. 뭐 집행자라는데 음, 잘 모르겠어. 아무튼 몸뚱아리 이런 거는 원래 오메가몬 즈왈트도 검정색이지만 백신이거든요. 코로나가 주입됐는데 싸우느라, 우리 백신 맞으면 아파 뒤지죠? 그 상태예요. 지금 백신이랑 코로나가 싸우느라 몸뚱아리가 빠개진 거야. 그리고 일러스트나 모습이나 자세히 보면 붕대로 칭칭 감아놨거든요. 이 새끼가 한순간 대가리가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 폭주하지 않기 위해 지 손으로 감았다고 합니다. 존나 똑똑하네. 자, 아무튼 사냥해봐야지. 미쳤다. 기다려봐. 너 혼자 나와있어. 메인으로. 잠깐 오라를 빼고요. 야, 뒷모습 봐라. 우선 평타부터 봅시다. 어씨, 뭐야. 아니, 아니 게임은 삼십 프레임인데 지 혼자 육십 프레임이네 공격이? 호호호, 존내 부드러워. 뿅! 가로 캐논으로 쏜 다음에 그레이검으로 싹 베버리죠. 빛나가지고 약간 광선검 같다. 자, 그리고 얘 특성을 보면 더블 어택의 증폭, 그리고 전용 특성 공격 시 백 퍼센트 확률로 에이치피가 삼십 퍼센트가 답니다. 공격할 때마다. 그 대신 데미지가 십오 퍼센트 증가해요. 야씨, 존나 멋있다잉. 잠시 스킬을 봐야지. 일 번 스킬은 가로 캐논 원거리 단일기. 하하하, 이펙트 봐라. 그 이펙트냐? 야, 야, 일 번 스킬에 컷신 있는 거 나 처음 보는 거 같다? 다시 봐, 다시 봐. 미쳤어, 뭐야 이거. 호, 존나 멋있어. 자, 바로 일 번 스킬, 아니 이 번 스킬 그레이검까지 봅시다. 이것도 존나 멋있겠지? 나 이거 옛날에 본 거 같은데 다른 사람 쓴 거? 하지만 기억은 안 나요. 써보자. 아, 이거구만. 야, 이건 컷신이 없네요. 쓱쓱 공중 베버리고 땅에다. 오, 있다 컷신. 와우! 야, 컷신이 랜덤으로 나오는구나. 안 나오면 두 번 벤 다음에 땅으로 내리꽂고, 나오면은 그냥 싹 내려 꽂아버리네요. 다시 봐, 다시 봐. 요!
와, 미쳤다. 뭐야 이거? 너 뭐야? 너 뭐야 이 자식아. 아씨, 디지몬이에요? 괜히 몇 년이야? 괜히 이십 년 넘게 오메가몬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니까? 어? 역대급이야 오메가몬은. 그냥 다들 로봇 대가리 그냥 가슴팍에 달 때 지 혼자 대가리 위에 놔가지고 개멋있죠. 아무튼 얘로 사냥하면 좋은데 한번 데미지를 비교해볼까? 사냥하는데 하늘던전 삼 층을 가야 되거든요? 지금 한 시간 반 뒤면은 요 경험치 오백 퍼센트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끝나기 때문에 빨리 빨리 사냥해야 돼. 어, 이런 젠장. 삼 층, 삼 층 간의 열쇠가 부족해. 아씨, 하필 이럴 때. 하지만 그렇다면 우리 알파몬으로 비교해보면 되죠. 버프를 일단 다 빨아. 자, 힘민첩, 건강, 지능 다 올려주는 디스켓 빨아주고, 메기드라몬은 특성을 박은 상태고 즈왈트 D는 특성을 안 박은 상태입니다. 과연 차이가 어떨지 기다려봐. 아까 내가 뺀 포탈 어디 갔니? 아니 오라. 좋아. 대충 풀 세트은 아니라 데미지가 약할 수도 있어요. 그 특성으로 인한 데미지 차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납니다. 메기드라몬 육십 퍼센트가 데미지가 더 들어가. 일단 카드 안 쓰고 해보자. 데미지 몇 다냐? 아 잠만, 도망가 일단. 에이. 아, 깜빡한 게 있네요. 이거 진화하면 스탯이 초기화 되거든요. 스탯을 안 찍었네. <laughs> 일단 스탯 다 찍어줍니다. 예, 특성 발동 확률을 높이려면 지능이 높아야 되기 때문에 싹 다 지능 찍어주고요. 오림 찍느라 스탯 한 번 안 터지는 것보다 그냥 all 지능 찍고 무조건 그 터지는 게 더 좋아. 아, 그리고 또 차이가 있는 게 칭호, 칭호 차이도 좀 있습니다. 메기드라몬 칭호는 보시면 all stat 십오에다 특성 발동 확률, 뭐야, 누구세요? 예? 오! 아니? 아야야, 씨부랄 튕겼어! 어이가 없어버려요. 교환, 교환은 됐네요. 감사합니다. 우, 우이미님이었나? 맞네요. 우이, 우이미님. 나 뭐하려 했냐? 뇌정지 왔다. 스탯 찍고 있었죠. 지능 싹 다 찍어줘. 다 찍어도 아마 백 퍼센트가 안 될 거예요. 기본적으로 즈왈트 D 이 새끼가 지능이 낮아가지고 능지가 드디어 데미지 비교를 할 수 있겠구만요. 에헤, 에헤. 특성 다 터지는 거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둘 다 진화해. 미친 메기드라몬 엑상체. 아야. 미친 즈왈트 D. 레벨은 삼 차이 나고요. 일단 즈왈트 D부터 보자. 특성 다 터졌죠. 그렇지. 야, 천이백십구가 달았어요. 메기드라몬은 얘도 다 터졌죠? 오, 오? 뭐야? 어, 메기, 메기드라몬 왜 이렇게 세지? 아, 근데 메기드라몬은 때리면 때릴수록 점점 약해집니다. 얘는 마나통 비례해서 데미지가 세지기 때문에. 게다가 아직 우리 즈왈트 D는 특성이랑 그 뭐야, 암튼 특성 때문에 그런 거임. 아씨, 뭐 또 튕겨 옌병. 세 번째야. 나 이십이 분 녹화하는데 세 번 튕겼어. 암튼 특성이랑 뭐 그 뭐야 칭호 때문에 차이가 있는 거지. 깊은 곳으로 들어가면 즈왈트 D가 더 세요. 암튼 더 세. 알겠어요? 그렇게 하려고. 하지만 지금은 즈왈트 D로 사냥을 할 수가 없어요. 방금 말한 대로 본대로 우리 메기드라몬 X상체가 지금 더 세기 때문에 스탯 찍어지네. 다 찍어 다 찍어. 효과음은 자주 자꾸 꺼지냐? 자, 아무튼 이러면 이제 요 우리 듀크몬 X랑 오메가몬 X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거 만들려면 백일, 백십을 찍어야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지금 up하고 있는데 제가 두 시간 정도를 사냥했거든요. 근데 칠십구밖에 못 찍었어. 이런 젠장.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는 한 시간. 아, 왜 또 튕겨? 왜 이래?